안녕하세요. 난치성 피부질환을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생기한의원 강남역점의 박치영한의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갑박리증의 한의학적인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갑박리증이라고 하는 질환은 조갑, 손발톱을 의미하는 뜻이죠. 이 조갑이 박리, 조갑이 들리게 되는 그러한 질환입니다. 이 조갑박리증은 기본적으로 손톱, 발톱, 모든 손발톱에 침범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한두 개의 손발톱에 시작을 했다가 점차 퍼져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심해지면서 심한 통증을 동반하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연필을 쓴다거나 컴퓨터를 하는 타자를 하거나 이러한 작업들, 그리고 병뚜껑을 이렇게 힘을 주어서 여는 이러한 작업에 있어서 심각한 통증을 동반하게 되고 심한 경우 수면에 방해를 하게 되는 그러한 질환입니다. 손발톱의 구조를 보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톱과 발톱은 네일 매트릭스라고 하는 그 손발톱 기질, 네일 매트릭스에서 이 손발톱 세포들이 분화가 되면서 수직적으로 그리고 수평적으로 자라나게 되는 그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장에서부터 이 네일 매트릭스까지 혈액이 공급되면 여기서부터 수직적으로 수평적으로 손발톱이 재생을 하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조갑박리증 환자분들은 첫 번째, 이러한 순환체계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가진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심장에서부터 이 손발 끝까지 혈액순환 장애를 대부분 가지고 있게 됩니다. 또한 이 세균이나 무좀을 일으키는 진균 같은 이러한 외부의 병균들이 침범되어 있는 이러한 경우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의학적인 치료는 이러한 순환의 문제를 해결하면서 외부의 세균과 진균이나 바이러스를 극복할 수 있는 면역력을 극대화하는 그러한 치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이 조갑박리증이 발생한 부위에 자운고라고 하는 한방연고를 바르고 있는 그러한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 한방연고를 바른 그 위에 뜸을 이렇게 붙여놓은 모습이죠. 그렇게 뜸을 직접적으로 조갑박리증이 발생한 부위에 시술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뜸 치료는 외부에서 침범한 세균이나 진균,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데 굉장히 탁월한 작용을 하게 됩니다. 무척 뜨겁다는 게 단점입니다.
다음 보시는 사진은 이 네일 매트릭스에 직접적으로 한약을 증류한 약침액을 주입을 하는 그러한 사진입니다. 이 사진에서 조갑박리증이 발생한 조직에 굉장히 각질이 각화되는 그러한 것을 또한 볼 수가 있겠죠. 다음 사진은 이 침을 이용해서 네일 매트릭스를 자극하는 그러한 사진입니다. 현재까지 조갑박리증을 치료하는 명확한 치료법이 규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조갑박리증을 앓고 있는 많은 분들이 방치 아닌 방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한의학적인 치료 방법으로 조갑박리증은 충분히 개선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에 적극적인 한의학적인 치료로 개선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그 조갑박리증 환자분의 사진에서 알 수 있듯이 이렇게 심한 조갑박리증 환자분도 한의학적인 치료를 통해서 이렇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무엇보다도 조기에 적극적으로 한의학적인 치료를 하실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갑박리증의 한의학적인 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